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컵홀더 되게 여기구나.
너무 단점이에요.
응? 응.
최고 단점, 네.
최고 단점이에요?
홀더가, 네.
그러니까 이런 차를 우리가 보통 타면 나는 커피를 항상 사거든.
네네. 음,
뭔가 마실 거를 항상 두거든. 물이라도 둬야 되는데 이게 여기 안에 이렇게 나와 있구나.
네. 근데 이게 운전석은 이렇게 내려가는데, 네.
아, 내려가네요.
저도 <laughs> 조수석에서 처음 느껴봐가지고 지금 엄청 불편하네요.
아, 지금 조수석에는 안 되고.
네. 저도 처음 타봐가지고.
아, 조수석에서는 이게 지금 안 닫히는구나.
네.
운전석에서는 좀 닫히고.
맞아요.
컵홀더가 가운데 있는 단점, 요거 단점, 요거 단점 부분 얘기하면서 얘기하면 되겠다.
네네.
근데 내가 처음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단점 이거. <laughs>
엄청 커요, 단점 이게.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사실은 맨 처음에 이게 이 시승이 잡혀 있었어요.
어, 네.
있었는데 잡혀 있었던 시승을 취소하고 잡은 거야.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원래 요맘때쯤 지금 Z4를 원래는 한 지지난주 정도에 원래는 해야 되는데, 사실 내가 이전에 Z4를 탔단 말이야.
네네. 네. 네네네.
Z4 요거 전세대. 옛날에 현빈이 딱 시크릿 가든에서 딱 타고 나왔을 때 E body.
아, 네네. 이바디로.
E body 시절에 요게 있었는데, Z4 35IS를 그때 사서 한 3년 반 정도 신차로 출고해서 그때 한참 핫할 때 요 똑같은 요 빨간색이 흰색 <laughs> 그때 너무 이뻐가지고 계약해갖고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도 않을 때 한참 정말 즐겁게 타고 다녔을 때 그 기억도 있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Z4가 딱 나왔을 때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거 이제 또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전 Z4를 오래 탔었던 오너이기도 하고 너무나 재밌게 탔던 차라서 그걸 바탕으로 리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구독자님이 요걸 이제 신청을 하셔가지고 근데 웬만하면은 나 혼자 하는 게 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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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왜냐하면 내가 전 Z4를 탔던 사람이라서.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주제를 잡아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박스터를 탔다며.
맞아요. <laughs>
박스터를 타고 이거로 왔다는 거야. 다른 얘기가 아니라 저 예전에 박스터를 탔는데 Z4로 바꿨어요 하니까 나는 거기서 호기심이 더 생기는 거지.
맞아요.
왜냐하면 나도 너무 궁금해서 왜 박스터를 타다가 이거로 왔고, 또는 이게 또 이제 박스터랑 어떻게 보면 경쟁 차종이기도 하니까 그게 너무 또 궁금한 거야.
음, 그쵸, 그쵸.
그 사람의 느낌도 궁금하고. 그래서 그거 치워버리고 얼렁 지금 섭외를 해서 지금 요거를 지금 잡은 겁니다, 여러분. 박스터 아무래도 가격차가 조금 나기는 하는데 한 2,000에서 3,000 정도 이제 차이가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정도 날 텐데 사실 또 박스터 중고로 보는 사람들은 이거 새 차랑 또 가격대가 겹치거든.
맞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도 되게 궁금하고, 그게 이제 메인으로 궁금하고, 뿐만 아니라 이 차가 어떤지에 대한 것도 되게 궁금하고. 일단 이전에 탔던 차가 박스터 말고 또 뭐 있어요?
제가 수입차 기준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네, 수입차 기준으로. 아니, 국산차도 말해도 돼요.
그럼 제 첫 차가 아반떼 HD였어요. 부모님이 이제 사주신 차였고, 그 다음 이제 제가 돈을 벌어서 산 차가 말리부, 쉐보레 말리부.
말리부.
그리고 이제 A7, 아우디 A7, 그리고 제가 718S 모델도, 네, <laughs> 말리부부터 이제 말리부 다음으로 아우디 A7, 그리고 718S를 탔었어요, 사실 또.
와, 말리부에서 엄청 많이 올라갔네. A7
네, 박스터 718S를 탔었고, 그 다음 레인지 로버 스포츠도 탔었고, <laughs> 많이 바꿨어요.
718S. 차를 많이 바꿨네. 나이가 어린데 차 무지 바꿨네.
엄청 바꿨어요.
일단 차 연류는 좀 있네. 나이가 아니라 차 연류. 그러니까 SUV도 소유해봤고 고성능 차량도 소유해봤고 뚜껑 열리는 것도 그냥 세단도 그 다음에 국산차도 다 경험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험치는 조금 있는 것 같아.
그쵸, 또, 그쵸, 그쵸.
차에 대한 경험치, 느낌.
사실 바꾼 이유도 그래요. 뭐 뚜껑 열리는 차 탔으니까 이제 큰 차 타자. 뭐 큰 차에서 이제 좀 쿠페형을 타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바꾸거든요. 네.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자, 박스터.
네.
<laughs> 사람들은 아마 뒤로 넘기는 사람이 있었을 거야. 그래서 뒤에 쪽에서 한번 얘기하기 전에 뒤로 막 넘겼는데 안 나오면 앞에 있습니다. 박스터 718S랑 지금 요거 두 개.
네.
그러면 박스터는 언제쯤 탔어요?
아, 제가 박스터 근데 두 번을 탔어요. 718S랑 718 GTS를 탔는데, 네, GTS도 이거 전전차가 GTS였고, 네.
GTS도 샀구나. 네.
그래서 박스터 718S는 제가 출시하자마자 출고 718이 나오자마자 탔었고, 네, 718 GTS는 이제 재작년, 네, 재작년에 탔었죠.
거의 그때쯤. 재작년에. 그때쯤 나왔으니까.
그죠, 나오자마자, 그쵸, 나오자마자.
그것도 나오자마자 말했네. 왜 박스터 718에 대한 되게 만족감이 되게 컸나 보네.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럼 전에 GTS까지 갔어.
일단. 네, 네네.
718 GTS 만족하고 탔고 또 그 재밌잖아.
엄청 재밌죠. 네, 네,
부렁부렁부렁 거리고 그냥 포르쉐의 DNA가 가득하니까 또 그런 차인데 그건 왜 팔았어요?
네네.
제가
그걸 팔고 바로 요거런가요? 중간에 뭐 다른 차가 있는 거야?
5 시리즈를 한번 걸쳤었어요.
옷이 <laughs> 차를 뭐 거의 <laughs> 혀로 핥고 그냥 뭐 너네고 할 사탕도 아니고. 5 시리즈 한번 걸치고 그리고 요거로 왔다.
네, 바로 이걸로 오게 됐죠.
그럼 왜 팔고 5 시리즈로 간 건데?
사실 큰 이유는 뒷자리가 없어서긴 한데,
아, 세단을 좀 뒷자리가 좀 필요하니까.
그쵸. 제가 사실 옷 쪽 관련된 일을 해서 짐 실을 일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박스터는 좀 앞뒤 트렁크 사용하면서 사용하긴 했는데 그래도 뒷자리가 있는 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박스터를 팔고 5 시리즈를 사고 타다 보니까 다시 또 생각이 나서
그렇지. 생각이 나서 박스터를 다시 갈까 했는데 박스터만 그럼 또 세 대째 가는 것 같아서 그러면 다른 걸 한번 생각해 볼 만한데, 그러면 이제 재밌는 내가 fun car, 그러니까 이런 거 fun car가 되는 거지.
네. <laughs> 그쵸. 그 이제 그쵸.
박스터 생각하기 전에 일단 박스터를 머릿속에 고민을 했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요거 나오고 얼마나 탔어요?
지금 이거 출고한 지 3개월 반? 4개월 좀 안 됐어요.
그럼 거의 핫할 때 요거 딱 출고를 받아가지고 산 거고, 그죠?
그쵸, 그쵸.
그 다음에 요거랑 또 경쟁할 수 있는 게 뭐 SLC가 또 있고, SLC.
네, SLC.
그다음 또 생각할 만한 게 뭐 M4나 요런 거, M4 요런 것도 생각해봤을 거예요.
M4. 그쵸.
딱 알죠?
M4랑 정말 많이 <laughs> 고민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다 그런 이제 그런 것들 걸려 있었을 거고, 중고로 생각하면은 R8도 생각해봤을 거고.
네. 그쵸.
그러니까 딱 알아. <laughs> 이제 요때 사람들이 나한테 문자 제일 많이 보내.
뭐 사야 되는지.
럭스님, 제가 요 돈 가지고 요거 타고 있는데 다음 차 요게 나요 저게 나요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야.
R8.
그래서 요거 이제 보는 사람들도 아마 지금 현재 머릿속으로 박스터냐 M4냐 중고 R8이냐 뭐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머스탱도 타볼까 뭐 이런 것들 분명히 생각하고 있을 거야. 그죠?
맞아요. 딱 고민했던 차종들이에요, 지금.
<laughs> 내가 얘기하는 게 다 똑같아, 비슷해.
<laughs> 네.
그러면 요거를 마지막으로 요거를 선택한 이유는 뭔데?
제가 사실 이거 말고 M4한테 마음이 많이 기울었었는데, 제가 어느 날 이제 목동에 전시장에 한번 놀러 갔어요. 그냥 구경하러 차를.
네.
근데 이 차가 M40i가 시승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한번 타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좋아서.
생각해보다.
저 원래 사실 BMW라는 브랜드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솔직히. 근데 생각이 5 시리즈 타면서 너무 바뀌어가지고,
아, 그래서 BMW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는 찰나에 요걸 타봤는데 또 좋고,
네, 이 정도 기대를 하진 않았는데,
기대감이 좀 낮았고,
네, 솔직히 기대감은 낮았는데, 왜냐면은 개인적으로 포르쉐라는 브랜드를 좋아했고, 그리고 좀 그런, 제가 경험해보진 않았는데 주변에 그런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Z4, 솔직히 Z4 살 바엔 좀 추가해서 박스터 산다, 이런 말들이 있어서 기대감이 오히려 그런 얘기를 들어서 낮아졌던 것 같아요.
그지?
근데 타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 그때 영상에 출연하셨던 그 딜러 분이신데 그 X6 때 강신호 팀장님, 네, 저도 그분한테 구매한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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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이거?
5 시리즈랑 이거 두 개 다. 네, 네, 그래서
아, 여기 둘 다? 거기, 어? 그분 목동 아닌데?
<laughs> 목동에서 시승만 하고
아, 시승은 목동에서 하고 구매는 강남에 가서 했구나.
네, 네, 전화했죠. 이제 전화해서, 네, 저 사고 싶다고 <laughs> 전화해서 거기서 이제 출고를 받았죠.
<laughs> 그분한테. 그리고 타고 다니면서 지금 그러면 3달 정도 한 몇천 킬로 탔겠네.
네, 그쵸. 지금 4,000km 정도. 네.
4천 킬로 타면서 지금 처음 시승했을 때는 만족감이 좋았고 굉장히 BMW니까 BMW에 대한 인식도 되게 좋고 4천 킬로 타면서는 어때요?
좋은 점은 뭐 뚜껑 열린다.
열린다.
그리고 좀 인위적이긴 한데 배기음도 팝콘도 좀 어느 정도 터지면서 네, 좀 재밌게 운전 재미도 있고.
재밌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모양이 비슷하니까 박스터랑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진짜 완성도 높은 차는 개인적으로 완성도 높은 차는 박스터인 것 같은데 그쵸.
그렇죠. 그건 뭐 누구나 인정하는 부분이니까.
근데 좀 운전 재미에서는 박스터가 더 재밌는 차긴 하지만 얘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더 섬세하게 컨트롤을 해야 된다 그래야 되나?
아, 이 차가?
박스터는 그냥 코너를 돌아도 알아서 차가 다 돌아주는 느낌이라면
네. 아, 너무 차가 많이 하는구나, 걔는 또.
예, 차가 그냥 알아서 해주는 느낌.
어떻게 보면. 아,
제가 코너를 돌면 박스터는 뭐 그냥 돌아봐, 뭐 내가 더 빠르게 돌아도 내가 받아줄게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제가 조절해야 되는 느낌 때문에
아, 아. 뭔가 내가 해야 할 일이 좀 더 많아진다고?
예,
어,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좀 장점이긴 한데 또 어떤 분한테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좀 장점 같아요.
어,
그냥
어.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뚜껑도 열리고, 뭐, 나머지 편의상은 말할 것도 없고.
그쵸, 뚜껑 열리는 게 크고. 그쵸,
BMW 요즘 지금 딱 봐도 지금 애플 카플레이 연동되는, 무선으로 연동되는 거 봐봐.
맞아요.
역시 BMW다. 재밌다. 소리 되게 좋다.
어, 박스터 대비보다 박스터보다는 일단 소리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박스터보다. 안에 물론 약간 스피커가 도와주기는 해.
그쵸, 스피커가
미션 생각보다 되게 좋다.
미션이 생각보다 많이 빨라진 것 같아서.
그죠? 미션 이거 생각보다 빠르네.
네.
이거 봐봐. 단수도 내려가잖아요. 지금 5000에서도 확 하고 내려가고.
네. 근데 다운은 뭔가 오히려 다운은 빠른데 up이 한 박자 쉬고 올라가는 느낌이어서 네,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아, 아. 업이. 아.
아, up이 조금 느릴 수 있다.
한 박자 쉬고 이렇게 올라가요.
아니에요. 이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요?
Up이 그렇게 빠를 필요는 사실은 없어.
그쵸, 그쵸.
중요한 건 다운이지. 내가 다운을 쳐야 될 일이 훨씬 더 속력 낼 때 많거든.
그쵸, 그쵸.
속력 낼 때는 다운 쳐야 될 일이 훨씬 많아. 서킷 같은 데서도 마찬가지로 노이즈 다운 딱 쳐가지고 코너 돌 때도 다운을 딱 쳐서 앞에 접지를 한 다음에 돌고 막 이런 기술도 있거든.
그쵸. 네네.
물론 ABS 먹어버리면 그 짜증나긴 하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다운이 빨라야지. 지금 이게 다운이 빠르니까 되게 좋으네. 생각보다 SLC, 얘랑 경쟁차 중에 SLC가 있잖아요.
네. 네네.
SLC 우리 내가 시승했을 때 제일 문제가 그거였어.
네.
안 내려가. 미션을 보호해야 돼서 RPM이 4000, 5000 막 하는데 하나 딱 치고 내려가면 좋겠다는데 안 내려가.
음,
속도가 줄어들 때까지는. 근데 얘는 거기까지는 아니야.
음,
지금 되게 아무래도 좀 이제 빙글빙글 도는 그런 코스고 winding 코스는 아니라서 막 아주 쥐어짜면서 가기엔 조금 무리가 있는 코스긴 한데, 그래도 박스터 대비 어떤 치고 나가는 맛이나 이런 것들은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네. 네.
그래도 BMW라는 M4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한테 있어서는 물론 M4가 조금 더 사운드는 즐거워.
그쵸.
조금 더 사운드가 즐겁다는 게 뭐냐면 조금 더 덜 인위적인 느낌이나, 왜냐면 걔는 F바디잖아.
음, 아, 네네네.
지금 M4는 저 감독이 타고 있는 그거 M4는 F바디이기 때문에 인위적인 소리를 조금 덜 난단 말이야.
네.
물론 뭐 M3가 뭐 246이나 292 같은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기통수가 많이 줄어서 그런 정말 기계적인 음이 팍팍 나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새로 나올 M4도 보면 이런 식의 사운드가 분명 도와줄 거야.
그쵸. 음,
어쩔 수 없이 배출가스 기준을 맞춰야 되고 downsizing 해야 될 거고, 하지만 퍼포먼스는 더 좋아야 될 거고, 그러면 여러 가지 장치 같은 것들을 해서 그걸 늘릴 수밖에 없고 나머지는 이런 것들을 좀 맞춰야 되잖아.
그쵸.
그럴 수밖에 없을 거니까.
사실 이제 M4를 고민한 이유도 배기가 가장 컸었어요. 배기음이.
배기음이.
네.
왜? 배기음이 지금 여기서는 나쁘지는 않은데 배기음 때문에.
제가 탔던 차 중에 배기음이 좀 강하게 난 차가 사실 한 대도 없었어요. 뭔가 박스도 어쨌든 4기통 터보 엔진이어서 크지 않고.
그렇지. 사기통.
네. 그러다 보니까 M4도 배기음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배기음이 어떻길래 한번 열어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오픈을 하면 아시겠지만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들어가긴 할 텐데, 그래도 또 지포인데 벌써 열렸어?
빠르더라고요.
아, 지금 이게 hardtop이 아니지?
네, soft top으로.
아니, 소탑이라 그래도 내 거 R8도 소탑인데 걔는 뚜껑 열고 들어가고 닫히고 해서 오래 걸리는데, 아, 이거 금방 되는구나.
그쵸, 그쵸, 그쵸. 이거 빠르더라고요. <laughs>
그러네. 아, 어쨌든 박스터와의 경쟁에서 이 오픈은 별로 밀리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속도를 지금 다른 유튜브에서 한번 재본 게 있는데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네.
열리는 속도는. 네.
아, 그러네. 지금 스포츠 버튼을 넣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배기음보다는 어떻게 보면 엔진음이 조금 더 도와주는 그런 느낌?
맞아요.
어때요? 옆에 타봐서 어때요?
<laughs> 무서워요.
느낌이? 무서워요? 왜 무서워요?
제가 운전할 땐 몰랐는데 옆에 타니까, 네, 옆에 타니까 무서워.
예. 아, 옆에 타서 그냥 무서운 그런 거? 아니, 차 느낌.
어, 제가 이제 좀 생각해 놓은 게 몇 개 있는데 얘가 박스터랑 좀 비교하고 싶은 게 진짜 느낌 자체가 얘는 좀 GT에 그래도 좀 가까운 느낌이에요.
느낌 어때? 예. 예.
그래서 좀 같이 달려도 좀 편안하게 달린다는 그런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예. 그런 느낌?
네, 박스터 대비 뭔가 좀 엄청 네,
박스터 대비. 이거 만일에 지금 이제 딱 박스터냐 Z4 40i냐 그 다음에 SLC 뭐 그 다음에 M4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려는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40i를 제대로 이렇게 약간 조지면서 처음 타보는데, 아, 물론 얘를 알파라고 R8 구형이라 하더라도 R8의 구형 R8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구형 R8. 그게 이제 뭐 이제 요거 가격으로는 없을 거예요. 걔는 1억은 웬만하면 넘을 거니까.
그쵸. 1억 초반대더라고요, 보통.
근데 이제 뭐 조금 무리해서 조금 더 보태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갈 수는 있는 거니까.
네,
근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걔는 솔직히 넘사벽이고, 박스터던 얘던 뭐 가격대가 겹친다고 차 성능이 겹칠 수는 없는 거거든.
그쵸, 그쵸.
그러니까 넘사벽이고 뭐 배기음부터 시작해 모든 것이. 근데 걔는 완전 포기해야 될 구형 집 알파를 완전 포기해야 될 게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
어, 어.
블루투스 이런 것도 없고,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차만 <laughs> 버튼 쓸 게 아무것도 없어. <laughs> 그냥 이렇게 스포츠 버튼 하나 말고는 앞에 오디오는 쓸 것도 아무것도 없고 뭐 그런 느낌이고, 진짜 차만 즐겨야 되는.
네. 음.
얘네는 이런 최신의 편의장치, 최신의 무선 카플레이 Z4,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것들하고 이제 이런 것들의 최신의 기술 같은 것들, 첨단 기술, 그 다음에 이런 디자인 같은 거, 이런 걸 느끼기 위한 Z4는 40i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데일리 카에서 조금 편하게, 박스터는 그거보다 조금 더 재밌게, 포르쉐라는 브랜드 이름 가는 거, 그것 때문에 요거보다 2, 3천 좀 돈 더 내야 되는 그런 느낌이죠?
네, 그쵸. 맞아요. 딱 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가격 차이가 뭐지? 가격 차이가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3, 4천만 원 차이가 나니까 옵션 넣고 하면 그 가격 대비를 따지면 가성비는 얘가 더 좋은 것 같고 그냥 차 자체만 본다면 좀 개인적으로 박스터가 더 좋은 차인 것 같고 박스터보다 일단 실내 디자인도 그렇고 좀 최신식이니까 박스는 뭔가 약간 포르쉐 감성으로 타는 느낌인데 실내 디자인이 얘는 뭔가 최신식으로 그래도 스포츠카를 탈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서는 좋더라고요.
여러분, 일단은 정리를 좀 우리 둘이 일단 워낙 이제 다 많이 좀 경험치가 좀 있는 분이니까, 나는 이제 리뷰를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타본 사람이니까, 포르쉐 좋아하시는 분들은 박스터에서 이걸 굳이 생각 안 할 것 같고, 아직 포르쉐에 대한 경험치도 없고, 그 다음에 뭐 BMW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치는 살짝 있긴 있는데, 또 얘가 또 뭐 박스터 살리는 얘가 또 걸리고, 정리를 딱 해드리면 <laughs> BMW 좋아하고 이런 최신 기술 애플 카플레이 편안하게 GT카의 개념으로, 얘는 지금 내가 딱 한 몇 킬로 쏴봤잖아.
그렇죠. 네,
달리는 차 아니야. 달리는 차 아니야.
맞아요.
박스터랑 견줄 수가 없어. 그 느낌에 있어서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보면서 내가 옛날 Z4
음,
E body 시절에 289 35IS Z4를 탔던 나의 입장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음,
뭐 R8 오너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박스터 오너 입장에서 봤을 때도 걔네들이 이거 깔려고 달려들면 깔 수밖에 없어.
그쵸. <laughs> 맞아요.
스포츠성에 있어서는 BMW 자체는 스포츠성이 있지만 걔네들은 M에 특화돼 있지 Z4에는 특화돼 있지 않아.
맞아요.
왜 Z4에다가 M 배지를 안 달아주는데? Z4 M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 너무 아쉬워요.
M40i 이런 식으로 해서 M 패키지지.
그쵸.
솔직히 말하면 M 딱지 붙여준 거지 M이라고 정식으로 딱 하고 나오는 Z4 M 이렇게는 아니잖아.
맞아요. 그쵸.
일단은 천장 이게 없기 때문에 강성 확보가 안 돼. 그 다음에 밑에다가 많이 이거 강성 확보하려고 잡아야 되니까 무거워.
그쵸.
이거 느낌 딱 쏘면서 아무리 이거 단수를 잘 조절해서 쏘려고 해도 초반에 나갈 때 가속감도 그렇고 초반 나갈 때 되게 무거워.
일단 차 타면서 아 이거 되게 세단 느낌이다 이런 느낌이고 가볍다라는 느낌 안 들거든요.
맞아요. 딱 그 느낌. 네.
근데 8 시리즈 안 그래요.
진짜요?
8만 해도 안 그래. 8만 해도 가볍다라는 느낌. 물론 얘보다 가볍다는 느낌은 아니야.
네.
근데 그 차체 크기에 비해서 뭐지 왜 이렇게 경쾌하지라는 느낌이 있어.
어,
그만큼 어떤 무게, 같은 무게를 하더라도 무게 중심이나 이런 것들을 설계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느낌 같은 게 있는데 걔 정도밖에 안 돼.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8 시리즈 840i 같은 것들을 타보면 얘랑 느낌이 되게 비슷한데 사실 걔는 세단이잖아.
음, 네. 음, 그쵸.
그럼 얘는 지금 로드스터잖아.
그쵸.
스포츠카잖아, 우리가 말하는.
그쵸.
걔네랑 느낌이 겹치면 안 되잖아. 얘는 독보적이어야 되잖아.
그쵸.
근데 그 독보적인 게 나타나기가 힘든 부분이야.
음,
일단 자체 구조상으로 엔진도 이제 얘네만 독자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아무래도 개발을 도요타하고 같이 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걔네도 써야 되고 얘네도 써야 되고 뭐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정도 GT카의 개념으로만 만든 것 같아.
네.
이거 위에 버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살 때 그게 제일 불안해서 한 세네 번 되물어봤었어요.
음, 음,
Z4가 M 버전이 나올까 안 나올까에 대해서 나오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 이거 산 거를 확실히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안 나와요?
네, 다 좋긴 한데 앞모습이 너무 아쉬워서.
외관은 솔직히 이전 Z4가 너무 289가 너무 이뻤어가지고
음, 맞아요.
long nose short tech잖아요. 그 바디 감성.
맞아요.
그리고 걔네들은 안에가 인테리어가 다른 BMW랑 겹치는 게 하나도 없었어.
맞아요.
걔만에 있었단 말이야. 얘는 똑같잖아. 3 시리즈, 8 시리즈 뭐 요즘에 다 똑같이 맞추는 거.
그게 아쉬워요, 또.
그게 뭐 패밀리 룩이다라고 얘기한다면 할 말은 없긴 하지만 이런 차는 패밀리 룩이 아니었단 말이야. 이전 Z4는. 그러니까 이전 Z4는 Z4만 따로 독자 개발을 했어.
그쵸.
모든 걸 다.
음,
디자인까지. 근데 얘는 같이 개발하면서 있는 거 가지고 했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게 BMW도 알았던 거지. 이 Z4를 가지고선 더 이상 경쟁력이 없겠다, 자기네는.
음,
왜냐면 경쟁 상대들이 너무 빵빵해졌고 가격대도 많이 내려와 버리고 포르쉐란 브랜드도 막 SUV도 만들고 세단도 만들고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자기네들은 아무래도 여기에 집중을 하면 안 되겠다 이거지.
그쵸.
집중해봐야 안 된다 이거지. 있는 엔진 갖다 쓰고 있는 바디 가지고 이런 거 있는 거 갖다 쓰고 조금이라도 단가 낮춰서 어쨌든 Z4의 명맥을 이어가야 되니까라는 느낌의 냄새가 많이 나버리니까.
네. 집 지하주차장에 차를 타고 갔었는데 지금 K5 신형이 나왔잖아요.
예. <clears throat> 예.
누가 K5 신형을 주차를 해놨는데 옆자리가 비어서 제가 거기 옆에다 주차를 했어요.
예.
그리고 앞에서 모습을 딱 보니까 K5가 훨씬 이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이쁘더라고요.
K5 앞에가 너무 이뻐.
그래서 아, Z4 BM, 네, 이건 솔직히 스팅어 닮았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얘보다 이뻐.
전 개인적으로 <laughs> 스팅어가 난 것 같아요.
이거 앞에가 너무 못생겨서.
스팅어가 더 이뻐.
네.
스팅어 디자이너가 누군데? <laughs>
<laughs> 아, 아쉬워서 앞에 디자인이.
이거 앞에 디자인을 누가 했는지 정말 정말 뒤에는 이쁘게 했는데 앞에는 디자인을 뒤에 이렇게 막 하고 좀 힘 빠져서 앞에는 이렇게만 하네. <laughs> 그런 느낌이라 아쉽지.
그래서 괜히 어디 배경 이쁜데 가면 차 사진 찍을 때 있잖아요. 뒷모습만 찍어서 <laughs> 뒤에만.
뒤만 뛰어. 이거 사진 나오는 거 뒤만. 이거 아마 썸네일도 뒤만 쓸 수 있어. <laughs> 내가 앞에 쓰지 말랄 것 같은데 뒤만 쓰라고 할 수도 있어.
앞이 너무 많이 입어서. 아.
아니, 그래도 BMW고, 그래도 BMW에 딱 하나 있는 로드스터 Z4인데, 그러니까 좀 제대로 만들어서 M 딱지 딱 붙여가지고 만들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러지 않을 것 같다 이거죠.